thank you 필리핀 카비테 엘피 u 대학에서 학생들 지도하고 있는 지교수입니다. 오늘은 또 상당히 그 어려운 날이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다시 정부 차원에서 M20Q를 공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또 다시 2주간 락다운이 걸려서 도시간에 봉쇄가 되기 때문에 또 다시 어려운 생활을 이어가야 할 어, 형편입니다. 이재에이 어, 음, 어렵게 사신 분들을 위해서 나름대로 그 위에 분들이 잘 자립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다가 어, 현재 상당히 유행하고 있는 어, 한국 김치를 어, 만들어서 어, 로컬 사람들에게 예, 셀링을 할수 있는 방법을 코칭을 어, 해보았습니다. 어저께 필리핀 대통령이 발표한 M219 전환되지만, 가난한 사람들을 지원하기 위한 체정이더 이상 없다고 대통령은 밝혔습니다. 현재는 추가적인 재난에 대비한 재원뿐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식량과 현금을 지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봉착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조금 더 약간에서, 이렇게이슈 응. 감사합니다. 도와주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눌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있어있어이 있어 있합니다 maliit, konti, wala para ano konti maliit small Okay. Kasa. Ganun ba? Kasa. Sabi ko siya ikaw na din eh. Oh, mother, alam mo na kasan mo. Ang mo. Meron pa. Ang mga akin.